이 복된 주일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는 이 복된 주일의 소망 시리즈 마지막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소망에 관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다들 나치 독일의 처참한 유대인 수용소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죠? 이 수용소에 대한 사실을 관찰하고 기록한 한 박사가 있는데요. 프랭클 박사예요. 그의 저서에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의미를 찾는 인간의 탐색이라는 책인데요. 마음으로 포기한 사람은 몸도 곧 쇠약해졌다. 그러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려운 처지에 상관없이 자신은 물론 절망에 허덕이는 다른 사람들까지 격려하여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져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다. 너무나도 공감이 되는 말이어서 여러분께 천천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음으로 포기한 사람은 몸도 곧 쇠약해졌다. 그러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려운 처지에 상관없이 자신은 물론 절망에 허덕이는 다른 사람들까지 격려하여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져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다. 우리는 6월 한 달 동안 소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함께 내린 결론이 있죠. 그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나아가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오늘 절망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여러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아멘이시죠? 저에게 소망이 한 가지 있다면 우리만 이 소망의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가졌기에 나 자신은 물론 절망에 허덕이는 많은 사람들까지 격려해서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져서 끝까지 살게 하는 귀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 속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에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이 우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안 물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저는 한 한국 인터넷 누리꾼이 올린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붙여진 문구에서 그 힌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글이 적혀 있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아이들이 인사를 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배운 바는 있으나 본 바가 없기 때문이다. 저는 이 문구에서 오늘 교회의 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 본 바가 없기 때문에 묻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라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물을 수 있도록 만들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두 가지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소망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구주로 삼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가 뭐라고 했죠? 소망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아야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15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우리가 먼저 소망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을 구주로 삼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은 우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절대로 물어볼 수 없습니다. 성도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자들을 의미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런데 누구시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셨죠. 베드로 사도는 그 예수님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처음부터 베드로가 그것을 알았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이 어디예요? 갈릴리 바닷가예요. 고기를 잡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부로서 숙달된 기술을 가지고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그리고 그물을 던지라고 명령하십니다. 따라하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 순종했어요. 그리고 허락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사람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물고기를 잡은 거죠.
그래서 내가 만난 이 예수님이 천지 만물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깨닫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 나섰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말씀을 듣고 또 행하시는 기적들을 보면서 그의 입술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여러분 3년여 시간이 흘러버렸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임을 당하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여러 쫓아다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 버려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여러분, 주님 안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그것을 아는 사람은 모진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영생을 주님께서 어떻게 이루셨죠? 당신의 목숨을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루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 사함을 얻고 우리는 영생을 얻는다고요. 나 자신에게 한번 자문해 보세요. 나는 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영생을 지금 우리는 누리고 있습니까? 이 예수님 안에서 허락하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언제까지요? 끝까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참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잡히셨어요. 그리고 재판을 받으실 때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베드로는 목숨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베드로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포기하지 않으셨고요. 부활하시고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 베드로를 회복해 주십니다. 베드로의 입술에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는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나를 배신한 사람, 내가 너 배신할 거라고 알려줬는데도 배신한 사람 어떻게 하죠? 포기해요. 배신자라고 낙인 찍고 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다시 찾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주세요. 여러분, 이 예수님은 우리가 실수해도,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가 나 같은 자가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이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소망을 품으라고 하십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을 다 직접 목격한 사람이에요. 부활을 경험하기 전 예수님을 배신하기도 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생명까지도 목숨까지도 죽음까지도 이기시는 예수님을 경험한 후에 그의 삶은 완전히 변합니다. 목숨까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제자로 변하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에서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놀라운 고백이죠. 예수님께서 나의 산소망이 되신대요. 그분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회개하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영원히 살게 하시는 소망이 된답니다. 거기에서 끝나지 않죠. 우리에게 허락하실 하늘의 영원한 기업이 있대요. 그래서 이 산소망을 나는 붙잡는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절망의 순간에서 소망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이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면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소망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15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선포하고 있어요. 첫 번째, 제가 지금 강조하는 것처럼 세상으로 하여금 질문하게 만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 그럴 때 항상 말할 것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 그 말을 강요가 아니라 온유와 두려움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소망이 있다면 질문하도록 만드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잖아요. 남자친구가 없는 자매가, 여자친구가 없는 형제가 연애를 비밀스럽게 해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표정만 보고 다 알아요. 에이, 뭐 좋은 일이 있구나. 아닌데요? 에이, 다 보여. 왜 보일까요? 지금 그 안에서 사랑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믿는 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믿지 않는 분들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증거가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당신은 도대체 어째서 고난 중에서 이렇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어떻게 절망하지 않고 나 같으면 못 참겠는데 참으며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하며 그렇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도대체 어떻게 아픔 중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까? 당신의 그 소망의 기쁨의 이유가 뭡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일으키는 삶을 살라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증인은 내가 하는 증언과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럴 때 내가 하는 말은 힘이 나는 거죠. 그래서 말로만이 아니라 삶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서 이렇게 선포해요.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또 우리가 함께 읽었죠? 3장 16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는 교회를 비방하는 세상을 향해서 선한 행실을 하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를 우리가 쭉 읽어보면 베드로전서에서 말하는 선한 행실은 세상의 법과 권세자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부당하게 고난을 주는 주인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믿지 않는 남편에게도 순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는 도대체 왜 그렇게 사냐? 라고 말하며 비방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답변을 함으로 전도의 기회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할 것을 그럴 때 항상 준비해야 해요. 증인이란 아는 것이 있어야 되죠. 내가 경험하고 보고 느낀 것을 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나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삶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안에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나에게 응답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되고요. 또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상고하고 있는 베드로전서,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 핍박을 받았어요. 또 죽임을 당하던 시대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는 어둠의 시대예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웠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특징이 있는데요. 목숨을 불사하며까지 믿음을 지켰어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내 소망이 되시는 그분 때문에 때로는 맹수의 먹이가 되었고요. 톱에 잘려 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때 그들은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증거했고, 그 증거함을 통해서 믿지 않은 자가 믿는 자가 되게 하시는, 소망을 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입술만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기뻐하며, 없는 가운데 자족하며, 병든 가운데 치유할 것을 바라며 그 소망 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세상이 우리를 보고 장로님, 장로님 얼굴만 보면 미소가 절로 지어져요. 권사님, 권사님만 보면 저도 권사님이 믿는 예수님이 믿고 싶어요. 목사님, 어떻게 목사님은 억울한 상황에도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시고 사람을 위로하십니까? 제가 뭘 말하고 싶은 거죠? 우리가 내 입을 열어서 예수님을 전하지 않아도 그들은 이미 우리가 믿는 예수님 때문에 감동한 겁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는 진리를 그냥 무작정 강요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조건 나와야 된다, 무조건 믿어야 된다.
다들 잘 아시잖아요. 강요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맛있는 것도 계속 먹으라고 하면 먹기 싫어지든 말이죠. 그래서 진리는 억지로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경험하고 누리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어요. 그러면 우리는 대답할 것을 준비해서 내가 경험하고 있는, 누리고 있는 예수님을 전하면 돼요. 그럴 때 주님은 그 영혼도 구원해 주십니다. 소망의 이유가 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또 구원자로 믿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 때문에 기쁨을 누릴 수 있고요. 절망 가운데 소망을 품을 수 있고요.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일지라도 불평 대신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했으니 받은 줄로 믿고 오늘을 기쁘게 살 수 있습니다. 저에게 이 시간 소망이 있다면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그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모시고 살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 귀에 또 제 귀에 들려오는 말이, 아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당신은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당신은 이렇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라는 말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들에게부터 말이죠. 내 가족에게서부터 말이죠. 또 만나는 이웃들에게부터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전도의 일을 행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어령 박사라는 분을 다들 들어서 아실 거예요. 대한민국의 유명한 문학평론가, 언론인, 저술가, 대학 교수를 지낸 분이십니다. 국어국문학자로서 문화부 장관을 지내셨던 분이에요. 이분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하나님을 믿지 않던 지성인입니다. 그런데 70살이 넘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거부하던 지성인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박사님께 당신은 도대체 왜 교회에 나가게 되셨습니까? 라고 물어요. 이어령 박사가 그분께 되물었답니다. 사람이 배가 고프면 어딜 가죠? 식당이요. 영화를 보고 싶으면 어딜 갑니까? 극장에 가죠. 그러면 몸이 아프면 어딜 가죠? 당연히 병원에 가죠. 그럼 마음이 아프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면요, 그때 그분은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령 박사님은 그래서 저는 교회에 갑니다 라고 대답하셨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는데요. 저는 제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었습니다. 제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딸이 실명될 위기에 있었고 암으로 죽게 되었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딸이 살고 있는 하와이로 날아갔고 죽음을 앞둔 앙상한 딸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딸은 의연했고 죽음을 전혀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나 소원이 한 가지 있어요. 나와 함께 교회에 가요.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해서라면 내 눈까지 빼줄 수 있고 내 목숨까지도 기꺼이 줄 수 있었기에 함께 교회를 갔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이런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제 딸을 살려주시면 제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제 미약한 재주나마 주님을 위해 쓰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고 딸과 함께 한국으로 귀국했대요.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딸이 병원에서 검사를 다시 하니까 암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완벽하게 사라졌어요. 그리고 실명의 위기도 벗어났습니다. 기적이죠. 하나님께서 나이든 아버지의 자신의 전 인생을 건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이어령 박사는 교회에 다니고 있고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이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에게 믿음의 소망이 되세요. 암이 아니라 실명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죄 없으셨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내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히 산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은 우리의 오늘의 절망을 들으시고 이어령 박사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어본다면 이어령 박사보다도 내가 경험한 그 예수님을 삶으로 입술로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지 않던 자들, 소망이 없던 자들로 하여금 나 한 사람 때문에 소망을 품게 하고 끝까지 살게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의 이유가 되세요. 이 예수님을 날마다 믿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이 얼마나 많아요? 눈물을 흘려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얼마나 외로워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응답이 더디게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죽을 위기에 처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살게 하세요. 그 살게 하시는 은혜 누리시고 그 소망을 우리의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전해서 끝까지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